안녕하세요, 홍은수입니다. 저도 처음 영상 배울 때 유튜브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 영상 편집하는데 막막한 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강의를 처음부터 따라오시면 누구나 영상 한 편을 완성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작업 속도를 더 줄일 수 있는 팁이라든지 이런 효과들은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 그리고 더 나은 영상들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나아가서는 실무에서 진행되는 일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같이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 우리는 왜 프리미어를 써야 하는가? 프리미어 프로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내가 찍은 영상을 불러와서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하는 컷 편집, 배경음악을 추가하고 간단한 자막도 넣고 또 영상의 색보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보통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기능적으로 볼 때는 비슷해요. 근데 왜 우리는 프리미어 프로를 써야 하는 걸까요? 첫 번째, 대중성. 두둥탁! 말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기 때문이죠. 파이널 컷은 맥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프리미어는 맥, 윈도우 둘 다 사용이 가능하죠. 파이널 컷 쓰려고 맥북을 사야 한단 말이죠. 프리미어 프로를 쓰는 게 조금 더 접근성이 쉽죠. 그리고 국내 유튜브 또는 해외 유튜브에서 많은 튜토리얼들이나 팁을 얻을 수 있는데 파이널 컷 튜토리얼도 많지만 프리미어 프로의 튜토리얼은 엄청 방대합니다. 두 번째, 호환성. 두둥딱! 프리미어 프로로 웬만한 영상이 구현이 가능하지만 좀 더 심화된 모션 그래픽이나 특수효과를 주려면 애프터 이펙트를 써야 합니다. 유튜브 썸네일 만들려면 포토샵 써야 하죠. 인코딩을 하려면 미디어 인코더. 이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어도비사에서 나온 프로그램들입니다. 각 프로그램 간의 호환성이 좋다. 이거를 쉽게 풀어서 말하면 작업시간 단축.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작업시간 단축해서 영상을 만드는 효율성을 높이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 뭐 쓸까 고민하신 분들은 프리미어 프로로 같이 시작해 보시죠. 프리미어 프로 어떻게 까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도비 그러면 여기 나오죠. 어도비 들어가시면 계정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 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가입, 보통 구글 계정은 다 있으니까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십니다. Creativity 및 디자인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모든 플랜 및 가격 보기 있죠. 저는 여기 개인에 있는 이 모든 앱 있죠? 이거 월 62,000원짜리 쓰고 있거든요. 본인이 꼭 필요한 것들만 쓰겠다. 개별로 살 수도 있습니다. 기업, 여기 학생 및 교사도 있고 초중고 및 대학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가 깔려 있죠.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줍니다. 저는 프리미어 프로 쓸 거니까 여기 업데이트 계속. 그러면 프리미어 프로를 열어봅시다. 열기.
한글판으로 깔렸네요. 저희는 이 한글판보다 영어판으로 배울 겁니다. 왜 영어판으로 배우냐? 유튜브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 영어로 하는 게 더 많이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영문판으로 바꾸냐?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어도비 있죠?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2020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서 Dictionary KOKR 여기 폴더가 있습니다. 다른 기호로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계속 눌러주세요. 이게 한글로 인식을 못하고 영어판으로 됩니다. 만약에 다시 내가 한글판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름을 느낌표 두 개를 빼주세요. 그러면 다시 한글판으로 됩니다. 이렇게 영어판으로 됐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여러분들 너무나 잘했습니다. 박수 박수! 오늘 강의는 왜 우리 프리미어를 써야 하는가 설명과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를 설치하는 것까지가 오늘의 강의입니다. 다음 강의 예고! 두둥탁! 편집하는데 자료들은 다 준비해놓고 다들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저작권이 걱정 없는 no copyright, 음악, 효과음, 폰트 이런 것들을 구하는가, 저작권 걱정 없는 사이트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안녕!